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생활채널 객가 세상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아름답게 보내셨습니까? 오늘 마지막 날 함께 또 떠나 보는데요. 항상 건강과 행복, 가족 간의 아름다움이 항상 함께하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어졌으면 합니다. 저에게도 아주 많은 일들이 일어났던 한 해인데요. 내년에도 더 좋은 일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오늘은 그 서울 금천구 가산 디지털 이 로 백팔 뉴T캐슬 지하에 위치한 오늘은 초밥 먹는 날로 한번 이십사 년 마지막을 여러분과 함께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극강의 가성비 삼천구백 원에 모듬 초밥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. 라면 하나 분식집에 드셔도 오천 원, 육천 원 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요. 모듬 초밥이 삼천구백 원, 거기다 메밀 국수 추가하시면 육천팔백 원에 점심 한 끼 드실 수가 있는 아주 극강의 가성비의 맛집, 오늘은 초밥 먹는 날로 함께 떠나가겠습니다. 뉴캐슬 지하 일 층으로 가시면 되는데요. 일 층 가셔서 엘리베이터를 타셔도 되고 계단을 이용하셔서 지하로 내려가시면 됩니다. 저는 계단을 통해서 지하로 내려갔는데 우측에 이렇게 구내식당이 보이네요. 다음에 한번 <laughs> 들려서 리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 와 계시더라고요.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시면 오늘은 초밥 먹는 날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. 입구에 이렇게 가격 안내를 시원하게 해놓고 계신데요. 모듬초밥 열 개 삼천구백 원, 삼천구백 원에 식사 가능하십니다. 모든 결제는 카드로 결제를 하시는데 이게 또 놀라웠습니다. 다른 곳에 가시면 또 현금 요구하시는 데도 있는데 이곳은 모든 결제 카드로 결제하시면 됩니다. 모든 초밥 결제하시고 사이드 메뉴 추가하시면 육천팔백 원 결제가 가능한데요. 저는 모든 초밥과 모밀에서 육천팔백 원에 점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아주 놀랍습니다. 사장님과 사모님 두 분이서 경영을 하고 계신데요. 반찬 및, 어, 반납은 셀프로, 어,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다양하게 메뉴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요렇게 메밀과 모듬 초밥이 나와 있습니다. 한 개 삼백구십 원 꼴이 된 건가요? 삼천구백 원이면 뭐 메뉴도 다양하고요. 마트에서 드시는 그 초밥 대비 맛도 괜찮았고요. 아주 좋았습니다.
많은 분들이 좀 와서 식사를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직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은 듯한데, 자, 근처에 계신 분들 중에서 구내식당 갔다가 어느 날은 모듬초밥, 예, 삼천구백 원에 추가로 모밀이랑 우동 추가하시면 육천팔백 원에 식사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주 뭐 가성비가 좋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초밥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, 오셔서 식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퀄리티가 나쁘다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. 아주 괜찮게 식사하고 왔습니다. 추가로 해서 더 주문도 해도 되시니까 많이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밀, 어, 소스도 예, 좀 진한 맛이었습니다. 어, 추가로 더 겨자나 야채 추가해서 더 넣으실 수 있으니까 셀프바 이용하셔서, 어, 맛있게 식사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. 이런 가성비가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 걸까요? 두 분이서 영업을 하시고 모든, 어, 반찬류나 식사류는, 어, 번호가 불러지면 셀프로 가지고 와서 식사를 하시고 반납도, 어, 셀프 반납 코너에, 어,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이 또 가격을, 어, 저렴하게 만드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런 곳들이 많이 생겨서 우리 직장인들 주머니도 좀 가벼워지고 장사하시는 우리 사장님 주머니는 두둑해지고 함께 기뻐지는 시간들이 많아지시면, 많아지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. 이천이십오 년도 푸른뱀의 한 해에 그 멋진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. 긍정의 에너지가 전파되면 긍정의 에너지가 다시 돌아오게 되니까요. 그 에너지 받아서 다시 에너지를 많은 곳에다가 전달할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된장국, 미소 된장국도 있으니까요. 필요하신 만큼 덜어서 식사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, 상당히 그 육수가 진해서 생각보다 아주 맛이 괜찮았습니다. 초밥도 예, 아주 좋았고요. 아, 연어 초밥으로 이렇게 남아있는 모습 한번 클로즈업 해 봤고요. 뭐 금방 뭐 먹을 듯 합니다. 회전율도 되게 좀 빠를 것 같고요. 다음에 가서는 우동하고 다른 또 메뉴들을, 아, 섭렵해 봐야 할 듯 합니다. 조금 조금씩 이제 고객들 들어오는 모습도 좀 보여지고 있었고요. 요렇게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시는 모습들을 영상에 한번 담아 봤습니다. 준비된 재료들을 해서 맛있게 정갈하게 주-, 내어주고 계신데요. 주변에 계신 분들 중에서 아직 못 가본 분들이나 안 가보신 분들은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월요일에서 일요일까지 열한 시에서 오후 세 시까지 영업을 하고 계십니다. 모든 결제는 카드로 결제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셔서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입구의 옆에는 바로 이렇게 모든 메뉴들을 셀프로 가져다 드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겨자, 간장, 예, 노란무까지. 어, 오른쪽에 가시면 뭐 미소 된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. 드시고 싶은 만큼 덜어서 편안하게 식사하시고 점심시간 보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주차도 무료로 한 시간 가능하시니까요. 어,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, 어, 주차 진행 가능합니다. 오늘은 초밥 먹는 날 함께 하고 계시고, 젓가락도 이렇게 소독을 해 주시고 계시더라고요. 누구나 꿈을 꾸며 살고 있고 꿈은 삶의 원동력이라는 말씀 이렇게 또 안내해 주고 계신데요. 음식 맛있으면 꿈도 깊어집니다. 맛있게 위대한 성공을 응원, 응원합니다라고 안내해 주고 계셔서 아, 이 꿈에 대한 이야기 또 기분 좋게 느끼고 왔습니다. 모듬초밥, 장어초밥, 새우초밥, 연어초밥, 광어초밥, 예, 반반초밥 등, 어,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찾아가서 맛보시면 어떨까 싶으네요. 항상 감사드립니다.